끄고서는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소리가 울렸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선생님. <laughs> 눌려버렸네?
아, 그래? 끼워놓자.
상관없죠, 뭐.
어, 이거 끼워놔.
그때도 그렇게 했었잖아요, 선생님.
그래, 그래. 어, 어.
그러니? 응. 소리도 막, 노래도 틀었고.
아우, 화장실 갔다 왔어요.
네? 하고 있으면
외부로 안 나가도 되나? 이걸 안 띄워도 돼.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마이크가 이게 되나?
마이크 안 켜져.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립 뇌성마비 복지관 기능향상지원팀 물리치료사 김유진입니다. 우선 이번 성인물리치료 참여자 모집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청은 총 백삼 분의 참여자분들이 해주셨고요. 오늘의 공개 추첨 방식은 특허청에 등록되어 있는 추첨 전문 소프트웨어인 유니피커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유튜브 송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성인 물리치료 사업에 관련하여 간략히 안내드리면요. 오늘의 추첨 진행 시 신청해주신 분들의 성함이 일 번부터 차례대로 나열되며 그 순서대로 대기 순번이 됩니다. 추첨 결과는 복지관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며 신청해주신 분들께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물리치료는 추첨된 순서대로 칠월부터 서비스 참여 가능하시며 칠월부터 시작하시는 참여자분들은 다 유월 십사일 화요일과 이십사일 금요일 이틀 중 하루 재활의학 전문의 진료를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성인 물리치료의 서비스 기간은 들어가시는 월부터 총 일 년입니다. 공개 추첨을 통해 순번이 정해지면 일 번 분부터 원하시는 치료 시간을 정하실 수 있는데 남아있는 치료 시간과 원하시는 시간대가 맞지 않고 조정이 불가한 경우 다음 순번 분에게 기회가 넘어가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지금 공개추첨 결과가 나왔고요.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결과는 앞서 말씀드린 복지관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며 엑셀 파일로 복지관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고요. 혹시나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재단 개인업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